저는 삶의 이유에 대해서 정말 정말 많이 묻고 다니던 시기가 있었어요. 아마 한 21살부터 22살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냥 그때 저는 죽고 싶은 것도 분명 있었지만 되게 궁금했어요. 사람들은 왜 안 죽지? 사람들은 왜 이 아프고 고통스러운 삶을 계속 살지? 그게 전 되게 의문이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많은 분들께 질문을 했었어요. 왜 사냐고. 근데 이렇게 말하면 조금 어감이 좀 안 좋으니까. <laughs> 삶의 이유가 무엇이냐를 정말 많이 물어봤어요. 제가 그 당시에 포터뷰라는 사진이랑 인터뷰를 같이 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그때 꼭 필수 질문이 이거였거든요. 당신의 삶의 이유가 무엇이냐? 저는 그 질문을 필수 질문으로 넣은 게 그냥 되게 제가 너무 궁금해서였어요. 왜 살아있을까, 사람들은? 너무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제가 그래서 주변 친구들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선생님들, 어른들, 교수님 그런 분들한테 다 물어보고 다녔거든요. 살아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되게 두 가지 정도로 나누어지는 것 같았어요. 어떤 사람은 삶의 이유에 대해서 정말 미친 듯이 고민하고 사는 사람, 그리고 삶의 이유 자체를 그렇게 큰 고민으로 두지 않는 사람, 이렇게 두 가지 사람들을 만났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 하나가 옳다, 잘 됐다, 잘못됐다가 아니라 그냥 그렇게 사람들이 존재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물어봤을 때 어떤 답변들을 얻었었냐면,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에 살고 있다, 죽지 못해서 살고 있다는 분도 계셨고, 좀 사실 저처럼 그냥 잘 모르겠다고 답하신 분도 계셨고, 아니 그냥 맛있는 거 먹으려고 내일 친구들이랑 만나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 사는 거다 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여러 가지 삶의 이유를 들으면서 되게 제 자신이 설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이유면 죽는 게 낫지 않아? 굳이 살아있어야 돼? 내 삶이 지금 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운데 굳이 굳이 살아야만 해? 하는 의문이 계속 들었었어요.
눈사람 자살 사건이라는 시집이 있잖아요. 그 눈사람 자살 사건이라는 시에 그런 구절이 있어요. 더 살아야 할 이유가 없었음이 자살의 이유가 될 수는 없었으며 죽어야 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 사는 이유 또한 될 수 없었다. 저는 이 말에 정말 공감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저에게는 죽어야 할 이유가 조금 더 분명했다고 착각하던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저에게 삶은 그런 거였어요. 초콜릿 상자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삶은 초콜릿 상자고 뭐 어떤 게 나올지 모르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걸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여기 삶이란 박스가 있고 죽음이란 박스가 있어요. 쪽지가 두 개 다 50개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뽑으면 꽝이거나 당첨 이런 거예요. 근데 저에게는 삶이라는 박스에는 꽝만 50개가 들어있고 죽음이라는 박스에는 당첨이랑 꽝이 25개씩 들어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삶을 선택하면 난 무조건 꽝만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앞으로 내 인생은 계속해서 불행할 거야 라고 생각을 했고, 죽음이라는 선택지라고 해야 될까요? 그 박스에는 당첨도 있고 꽝도 있으니까 어쨌든 삶을 선택하는 것보단 죽음을 선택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되게 되게 잘못된 생각이죠. 왜냐면 제가 그때 그 생각을 했던 건 내 삶은 지금까지 불행했어. 그러니까 앞으로도 불행할 거야 라는 근거 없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생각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삶을 선택하면 무조건 꽝이고 죽음을 선택하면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당첨이랑 꽝을 반반으로 책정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당첨 확률이 높은 걸 뽑으려면 죽는 게 맞다. 죽는 게 나에게 좀 더 경제적으로 이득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진짜 바보 같은 생각이긴 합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었죠. 삶이 굉장히 고통스러울 때, 내 앞에 것들이 아무것도 나아지지 않을 것 같을 때, 지금까지 내 삶은 이미 망했고 엉망진창이고, 그러니까 굳이 이 삶을 더 살 필요가 없고, 죽음은 다 죽어본 적이 없으니까 지금보다 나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이랑 똑같이 별로일 수도 있으니까 혹시 나을 수도 있는 그 가능성에 베팅을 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 인생을 가지고 베팅을 한다는 게 참 어리석은 생각이긴 합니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죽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누군가가 저에게 다가와서 왜 죽고 싶어? 라고 묻는다면 저는 이제 이렇게 답할 것 같아요. 힘들어서요. 이렇게 답할 거예요. 근데 그러면 꼭 다음 질문이 이거예요. 왜 힘든데? 근데 저는 그 질문에 이렇게 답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 죽고 싶어서 힘들어. 힘들어서 죽고 싶어. 죽고 싶어서 힘들어. 힘들어서 죽고 싶어. 계속 쳇바퀴를 도는 거예요. 사람들이 말하잖아요. 사소한 행복, 그런 것에 기대어 사는 게 인생이다. 근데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정말 부럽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사소한 행복으로도 삶의 가치를 찾을 수 있는 사람들이 부럽고 질투가 났어요. 조금 못된 심보죠, 사실. 근데 너무 부러운 거예요. 부럽기도 하고 그냥 저 스스로를 더 연민하기도 하고 그런 세월을 좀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학교 심리학 교수님께 한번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진짜 학기 초였거든요. 그때 약간 제가 우울했던 시즌이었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너무 궁금한 거예요. 심리학 교수님은 삶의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실까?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질문을 했어요. 그때 약간 익명 질문을 하는 플랫폼이 있었어요. 그 약간 강의 같은 거에 대해서 원래 익명 질문을 하는 플랫폼이었는데 마침 그 과목이 또 되게 약간 심리적인 건강 이런 거를 다루는 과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생각하면 살짝 미친 짓 같긴 한데 약간 살아가는 이유랄 게 무엇이냐 이런 식으로 거기에 질문을 남겼었어요. 그리고서 이제 교수님과 메일을 나누게 됐었는데 처음으로 답장을 주셨던 거에 이런 말들이 있었어요. 삶의 이유를 누군가가 묻는다면 이건 사실 묻는 사람에 따라서도 되게 답변이 달라질 수 있는 질문이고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이기도 하고 실존적인 질문이기도 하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우리는 그 이유를 찾아가는 삶의 동료니까 조금 더 같이 고민을 해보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그러고서 한 학기? 그러니까 반년 좀 넘게 계속 저와 이메일을 나누어 주셨어요. 제가 지금까지도 되게 존경하고 감사하는 교수님이신데 예전에 제가 이 이야기를 잠깐 언급을 한 적이 있었어요, 유튜브에서. 근데 그때 댓글로 어떤 분들이 교수님께서 뭐라고 답변해 주셨는지 궁금해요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이 계셨거든요. 근데 당연하게도 뭔가 이렇게 딱 떨어지는 정답은 없겠죠. 없었죠. 그게 있는 게 더 이상하고 위험할 수 있는 거고 사실. 그래서 그렇게 저는 삶의 이유를 함께 고민할 수 있는 어른이 계시다는 게 기뻤어요. 되게 기뻤어요. 내 질문에 이렇게 진심으로 고민해주는 어른이 있다 라는 게 저에게는 제법 삶의 이유가 됐던 것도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카페 사장님이랑 이제 끝나고 밥을 사주셔서 밥을 먹었는데 사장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인생은 결국 하기 싫은 일을 버텨내는 것의 연속이다. 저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제 고등학생 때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진짜 하기 싫고 진짜 안 되고 진짜 집중도 안 되는 공부를 꾸역꾸역 하던 그 시기를 생각을 했어요. 그때 진짜 죽고 싶기도 했고 <laughs> 실제로 죽으려고도 많이 했고 그래서 사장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저는 너무 오래 버틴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근데 사장님께서 하셨던 말이 제가 어쨌든 간에 지금 하고 싶은 걸 하거나 하고 싶은 걸 하지 않거나 어떤 선택을 하든 결국 하기 싫은 것을 버텨내고 있었다는 것이었어요. 제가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올리거나 하는 것도 어떤 부분에선 제가 하기 싫은 일일 수 있었겠죠. 저는 제가 학생 때는 되게 명문대에 들어가서 좋은 성적을 받고 이런 엘리트 코스를 타길 바랬는데 그러지 못한 것을 결국 버텨내고 있는 것일 수도 있겠죠. 지금 하고 있는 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그거였어요. 제가 어쨌든 간에 대학교에 들어왔고 지금 휴학 중인데 졸업은 해야 될 것 같아서 꾸역꾸역 학교를 다닐 것 같다. 지금은 휴학 중이지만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정말 꾸역꾸역 학교를 다녀서 졸업을 하는 것도 또 그리고 졸업을 하지 않고 다른 뭔가 자퇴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살아가는 것도 둘 다 결국 어느 방면으로는 제가 하기 싫은 일을 하는 것이고 그 하기 싫은 일을 견디는 것이더라고요. 처음에 저는 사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을 때 생각을 했어요. 인생이 결국 하기 싫은 일을 버텨내야 하는 행위의 연속이라면, 그렇다면 굳이 왜 살아야 하나? 꼭 살아야 하나? 살아있어야 할까? 하는 의문이 많이 들었는데, 하기 싫은 것을 버텨내는 것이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과 동의어일 수 있겠더라고요. 완전히 우리가 하고 싶은 것만을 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학교를 열심히 다녀서 좋은 학교, 좋은 과에 나와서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하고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제가 더 사진을 찍거나 이런 예술 활동을 하는 걸 못하는 것을 견뎌내는 것일 수 있겠고, 그와 반대로 또 이렇게 제가 예술 활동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제가 갖고 싶었던 대학교 졸업장, 멋진 대학 성적, 취직 이런 것들을 또 하지 않는 걸 버텨내는 과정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삶의 이유에 대해서 오랜만에 생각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나 왜 살고 있지? 나 왜 살아있지? 삶의 이유에 대해서 그렇게 그렇게 많이 물어보고 궁금해하고 의문을 품고 하던 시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또 그렇지는 않거든요. 저는 제가 당연히 20살이 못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19살에 당연히 죽을 거라고 생각했고 나한테 20대는 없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오래 살고 있죠. 그런 것들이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요즘은 나는 왜 살아가는 이유, 삶의 이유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고 있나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됐어요. 요즘도 이따금씩 죽고 싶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냥 자다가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저런 죽는 방법들을 생각하곤 하지만 그렇게 죽고 싶어하는 빈도가 좀 줄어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됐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다가 저는 든 생각으로는 제가 10대 때 이미 죽었다고 생각을 해서 이러고 사는 것 같아요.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저는 제가 10대 때 죽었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19살에 제가 이미 죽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지금은 두 번째 인생, 보너스 삶, 막 살다가 망하면 죽어버릴 거야 이렇게 생각을 <laughs> 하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사실 그 덕분에 추진력이 정말 좋아졌어요. 무언가를 할 때 머뭇거리지 않고 주저하지 않게 됐고, 왜냐면 망하면 <laughs> 죽으면 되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버린 거죠. 근데 제가 이제 다닐 때는 9등급 제도였으니까 올 1등급을 받는 게 어렵듯이 올 9등급을 받는 것도 어렵잖아요. 저는 제가 올 9등급을 받는 것처럼 인생이 완전 망하면 그냥 냅다 죽어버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이미 어차피 죽은 삶이고 아쉬울 게 없다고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아쉬울 게 요즘 좀 생기고 있나 봐요. 그래서 조금 무섭기도 했어요. 내가 삶을 너무 사랑하게 될까 봐. 내가 삶을 살고 싶어질까 봐. 너무 무서운 거 있죠? 나는 대충 이 정도 때 죽어야 맞는데 내가 이렇게 살아있어도 될까? 내가 이렇게 응원과 감사한 마음들을 받아도 될까? 그럴 만한 사람이 될까, 내가? 그런 걱정들을 요즘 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런 걱정들을 하기 시작했다는 게 저에게는 좀 살고 싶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 덤으로 사는 인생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이게 덤이 아닐 수도 있겠다. 그냥 내가 주어진 삶을 살고 있는 걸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서 되게 삶에 좀 애착이 생겼나 봐요. 제 추진력의 근원은 온통 죽음에서 왔거든요. 저는 죽음을 정말 가까이에 두고 생각하고 그러면서 사는 사람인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살 수 있었나 봐요.
정말 눈물만 흘리던 시기를 조금 지나니까 울고 싶어도 눈물이 안 나오는 시기가 있었고, 그렇게 지내다가 언제 마지막으로 그렇게 울었는지가 기억이 잘 안 나는 때가 오더라고요. 결국 삶은 저에게 주어졌고 저는 살 만큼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죽고 싶을 때가 분명히 있지만 살고 싶어지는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누군가가 저한테 와서 너무 죽고 싶어, 나 더 이상 삶을 살아가고 싶지 않아 라고 말한다면 제가 거기서 무엇을 말해야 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제가 그렇게 죽고 싶었을 때 아무리 주변에서 멋지고 좋고 따뜻한 말을 해줘도 와닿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벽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내 앞에 벽이 있고 저 위로들이 나한테 와닿지 않는 그런 허무함, 허망함을 너무 느꼈어서 솔직히 뭐라 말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살고 싶어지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사는 것과 죽는 것, 사느냐 죽느냐 그게 문제로다 생각하던 시기에 죽는 게 훨씬 나에게 이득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득이랄 게 정말 이득인가? 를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에게는 그게 이득이라고 굉장히 굉장히 굳건하게 믿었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그게 굉장히 편향적이고 쏠려있는 생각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우리는 죽은 사람의 말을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누가 와서 야, 나 죽어봤는데 죽는 거 짱, 겁나 좋음 이렇게 <laughs> 말하는 걸 들어본 적도 없고 들어볼 수도 없잖아요. 근데 살아있는 사람들은 살다 보니 좀 짱 이렇게 말을 해주기도 해요.
죽은 사람의 말은 들어볼 수 없으니까 산 사람의 말을 조금 더 신뢰해봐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저도 아직까지도 왜 살아야 하는지, 삶의 이유가 뭔지, 왜 죽으면 안 되는지, 죽는 게 나쁜 건지, 왜 죽는 거 보고 나쁜 선택이라고 하는 건지, 나쁜 생각이라고 하는 건지, 정말 모든 것에 대해서 아직도 의문을 품고 있어요. 근데 그런 의문에 대해서 이렇게 나눌 수 있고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게 저에게는 삶의 이유 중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함께 삶이라는 걸 살아가는 동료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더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고민해요. 둘 중에 한 명 먼저 떠나기 없기. 우리 끝까지 같이 고민해요. 같이 고민하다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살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길 바라요. 죽지 않는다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어렴풋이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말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버텨주셔서.